안녕하세요. 스케치업 초급 강좌 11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하고 다음 시간에 알아볼 게 확장 메뉴와 루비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루비 같은 경우에는 그 스케치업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우리나라 홈페이지가 sketchup.co.kr인데 거기에 가보시면 이렇게 통합해서 올려놓은 게 11월 17일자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 2004년. 그리고 원래 루비는 스케치업 본사 홈페이지 sketchup.com으로 가보시면 그 포럼 게시판에 루비 항목이 따로 있습니다. 그쪽에서 주로 올라오는데 그걸 일일이 다 이렇게 뭐 받아서 사용해보고 테스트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저도 그렇게 해보지는 못하고 있고요. 일단 여기서 설명드릴 거는 그 한국 스케치업 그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그 11월 17일자 루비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확장 메뉴는 스케치업에서 원래 이렇게 어떤 객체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을 누를 때 나오는 이런 메뉴를 보통 확장 메뉴라고 그러는데요. 이 확장 메뉴를 보시면 스케치업 원래 기능도 있지만 루비를 설치함으로써 이렇게 딸려 들어오는 이렇게 새로 생성되는 메뉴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확장 메뉴하고 루비하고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딱 구분을 해서 설명드리기가 힘들어서 한 번에 같이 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주로 이 객체들을 선택했을 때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이런 확장 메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메뉴에 있어서 별로 사용할 용도도 없고 기능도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 그런 메뉴들은 넘어가고 좀 유용하게 사용될 만한 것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객체를 4개 그려놨는데요. 첫 번째 거는 면에 대한 확장 메뉴, 그 다음에 이렇게 엣지에 대한 확장 메뉴, 그리고 여기 아크, 호죠, 호랑 원에 대해서. 근데 아크랑 원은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한 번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면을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Entity Info부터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데요. 일단 Entity Info를 켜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Entity Info를 선택을 하면 이 면 하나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요. 레이어가 어디에 속해 있고 이 면의 면적이 얼마라는 게 나오죠. 캐드 명령어에서 area라고 치고 선택해서 나오는 그 면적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
예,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개를 선택했을 때는 서로 객체 그게 틀리기 때문에 세 개의 객체가 선택돼 있다고만 나오죠. 그리고 erase는 그냥 지우는 거랑 똑같고요. Hide는 숨기는 거. 그리고 select 이렇게 보시면 뭐 bounding edge, connected face 뭐 이렇게 있는데 일단 이렇게 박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면 하나를 선택하고 select, bounding edge, 그러니까 이 면을 구성하는 경계에 있는 엣지를 선택한다는 겁니다. 같이. 자, 누르면 이 면을 만들기 위해서 있는 이 엣지들이 같이 선택이 되죠. 그리고 두 번째 거 보시면 connected face, 연결되어 있는 면들이 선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보시면 이 면을 중심으로 이쪽 4개만 선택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죠. 아래쪽은 선택이 안 되고요. 그러니까 이 면과 직접 닿아 있는 면들만 선택이 되는 메뉴입니다. 그리고 여기 All Connected가 있는데 전체 다 선택이 되죠. 이거는 이렇게 세 번 triple 클릭을 했을 때 선택되는 것과 같습니다. 이거와 조금이라도 닿아 있는 면과 엣지는 모두 선택이 되는 거죠. 예, 그리고 All on same layer, 그러니까 같은 레이어에 있는 걸 모두 선택하겠다 이거거든요. Layer를 하나 더 만들고 이걸 1번 layer로 바꿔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걸 누른 상태에서 예, 같은 layer에 있는 모든 것을 선택한다. 이렇게 하면 예, 여기에 속한 이 layer만 빼고 모든 게 다 선택이 되죠. 붙어있던 안 붙어있던 상관없이 예, 이 화면 안에 있는 모든 객체들을 같은 layer만 다 선택을 하게 됩니다. 예, 그리고 선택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예, 같은 재질로 되어 있는 거 모두 선택한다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세 개를 하나의 재질로 하고요. 이렇게 또 다른 재질을 입혔습니다. 자, 이거를 선택하고 예, all with same material 이렇게 선택을 하면 같은 재질만 선택이 되죠. 그리고 여기서 똑같이 선택을 해보면 예, 또 같은 layer들만 선택이 됩니다. 같은 면들만요. 그러니까 같은 재질이 입혀진 면들만 선택이 이렇게 됩니다. 작업하는 방식에 따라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도 있는 기능들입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area라고 있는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이걸 선택하고 selection, 선택된 거에 대한 여기에 나오는 그 영역 표시 있죠? 면적이 얼만지 선택된 것에 대한 영역이고요. 같은 모든 레이어에 대한 영역이고 그리고 같은 재질에 대한 그 면적이 계산이 되는 겁니다. 예, 그리고 intersect with model, 이거는 제가 전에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아실 거라고 믿고요. 그리고 align view는 이것도 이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면에 대해서 정면을 바라보도록 무조건 view가 바뀌는 그런 메뉴입니다. 이것도 모델링 하실 때 이렇게 단축키를 이용해서 하면 많은 유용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리버스는 면을 뒤집는 거죠. 이것도 강좌 거의 처음 부분에 말씀을 드린 건데 이렇게 면을 이 색깔이 앞면이고 이 색깔이 뒷면이죠. 이렇게 뒤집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orient face가 있는데 이건 페이스의 방향을 정렬한다는 뜻이거든요. 자, 이렇게 지금 두 개를 뒤집어 놨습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이 면을 클릭하고 오리엔트 페이스를 하면 지금 이 면이 앞으로 보고 있게끔 다 바뀌어 버리죠. 자, undo를 하고 자, 이제 이 면을 기준으로 오리엔트 페이스를 하면 다 뒤집혀 버립니다. 이것도 캐드에서 3D 모델링 된 거나 아니면 3DS 파일을 불러왔을 때 면이 뒤집히거나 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럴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. 그리고 Zoom Extents도 있는데 이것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선택된 거를 화면에 최대한 크게 확대하는 그런 메뉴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뭐 helicoidal ramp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루비에서 따라 들어온 거거든요. 램프를 만드는 기능입니다. 어떻게 사용을 하셔야 되냐면 지금 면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보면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. 일단 이렇게 곡선을 두 개 그렸습니다. 이거 두 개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을 누른 후에 이걸 선택하면 이런 모양대로 램프가 만들어지는데, 램프라는 게 주로 보시면 그 아파트 같은데 지하 주차장 있죠? 거기서 이렇게 지상에서 지하로 내려가거나 지하에서 지상으로 올라올 때 곡선으로 틀어진 커브의 도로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. 그렇게 이렇게 돌아간 그 도로 자체를 램프라고 얘기를 하고요.
자, 여기 보시면 램프의 전체 높이 3000, 그리고 바닥 높이거든요. 이걸 0으로 해서 OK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이렇게 제대로 만들어지지가 않았죠. 이 루비가 제대로 동작을 제가 써보니까 잘 하질 않더라고요. 어떻게든 다시 만들어 보려면, 예, 지금도 또 제대로 생성이 안 됐죠. 자, offset을 이용해서 예, 이제는 제대로 만들어졌죠. 이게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생각대로 잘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. 뭐 도면에 이렇게 램프 표시가 돼 있을 때 그거를 정확하게 따서 하든지 뭐 어떤 상황이든지 이게 만들어져야 되는데, 예, 좀 자기가 만들기 딱 돼 있는 그 조건을 벗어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조건이 확실히 뭔지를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램프를 이렇게 만들 때 굉장히 힘이 든데 이런 기능을 사용하면 일단 편리하긴 하겠죠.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스무스 처리를 해주시면 예, 또 나름대로 쓸만하게 만들어집니다. 예, 그리고 이쪽 밑에 보면 Window-Mizer가 있는데 이건 창문을 만드는 루비입니다. 예, 행과 열 개수를 선택하기 프레임 개수가 됩니다. 그리고 창틀의 두께, 높이 뭐 이렇게 창틀의 깊이 뭐 이렇게 다 돼 있는데 이렇게 OK를 하면 이렇게 유리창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여기도 이렇게 Window-Mizer를 하면 유리창이 만들어지고요. 설정값을 조금 바꿔서 해보면 예, 이렇게 3개 3개씩 이렇게 나눠지는 그런 유리창이 만들어지게 되죠. 이것도 뭐 간단하게 만들 땐 되는데 이쪽 뒤를 보시면 이렇게 보이는 쪽에만 만들어져 있고 뒤쪽이 막혀있지 같습니다. 그래서 한쪽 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작업을 하실 땐 유용한데 이게 전체가 다 만들어져 있는 완벽한 유리창이 생성이 되는 건 아닙니다. 그래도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만들 때는 유용한 기능입니다. 이제 면에 대한 확장 메뉴는 다 알아봤고요. 이제 엣지에 대한 확장 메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예, 이제는 여기 Entity Info를 보시면 길이가 나오죠. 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 호를 구성하는 반지름이 나오고 이 호를 구성하는 선의 개수가 나타납니다. 그 길이도 이렇게 나오죠. 자, 일단 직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Selection 아까랑 똑같고요. Soften, Divide, 예, Divide 이거 저도 자주 쓰는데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면을 분할, 그러니까 선을 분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캐드에서도 똑같은 명령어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직접 보면서 클릭을 하셔도 되고 이쪽 아래 VCB에 직접 이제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. 10을 입력하고 예, 이렇게 엔터를 치면 10조각으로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많이 쓰는 거니까 알아두시고요. 이것도 똑같고 이게 extend to nearest라고 돼 있는데 이게 캐드에 있어서 extent랑 비슷합니다. 자, 이렇게 라인을 하나 긋고요. 자, 이렇게 가서 붙죠. 그러니까 이 선이 속해 있는 그러니까 가상의 평면상에 선이나 면이 있으면 예, 그쪽으로 가서 확장이 돼서 붙어버립니다. 이게 없을 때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게 면이 됐을 경우에도 예, 이렇게 면에 또 따라 붙게 됩니다. 이것도 쓰임에 따라서 유용할 수 있으니까 기억을 해두시고요. 예, 그리고 예, 일단 이제 이 직선에 대한 거 다 설명이 끝났고요. 그리고 이 호에 대해서 보시면 이 세그먼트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 초급 강좌 초반에 호나 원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거든요. 자, 호를 선택하고 예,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VCB에 6S, 그럼 세그먼트 6개고요. 12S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Entity Info 창을 띄워서 여기서 바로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. 24, 그럼 24개가 된 거고요. 4, 그럼 이렇게 4개짜리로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요. 3, 다시 12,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
일단 6으로 바꿔놓고요. 자, 이걸 선택하고 이것도 뭐 다른 메뉴들은 다 똑같고요. 이 divide가 이 호에 대해서도 이렇게 먹거든요. 이 divide를 해서 지금 11개 segment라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 클릭을 하면 좀 더 이렇게 둥그레졌죠. 11개로 나눠져서 그렇거든요. 근데 이거의 안 좋은 점은 이거 divide를 해서 직접 사용을 해버리면 이렇게 다 하나씩 분할이 되게 됩니다. 원래 이렇게 호나 원 같은 경우에는 polygon 개념이 이렇게 라인이 붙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캐드에 있어서의 multi-line과 똑같습니다. 아, polyline이요. 근데 divide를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다 잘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segment를 바꿔서 이렇게 둥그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죠. 이거를 딱 정분할을 해서 모델링을 해야 될 때만 divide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리고 여기선 또 이게 안 먹고요. 여기 point at center가 있는데 이렇게 중심점이 나타나죠. 여기서 이렇게 중심점에 대고 원을 그려보면 이렇게 딱 맞습니다. 호나 원이나 어떤 중심을 통해서 그려지는 거기 때문에 자, 이제 원도 보시면요. Explode curve가 있죠. 이걸 누르면 다 개별적으로 하나씩 쪼개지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point at center로 하면 중심점이 표시가 되죠. 이 중심점은 이렇게 선택을 해보시면 construction point라고 나오거든요. 이 construction point라는 거는 이쪽에 measure tool로 이렇게 생성을 했을 때 이게 construction, 이렇게 딱 끝이 나는 게 construction point가 되고요. 이렇게 무한한 평행선을 그으면 construction line, 이거랑 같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construction point로 중심점을 잡아주는 기능입니다. 네, 간단하게 확장 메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뭐 제가 말씀드린 것만 꼭 기억해 두시면 작업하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여기 플러그인에 들어가 있는 루비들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